치기를 골랐구나. 치기는 매우 빠르고 다양한 공격을 할 수 있는 동작이야. 바람의 움직임과 닮았다고나 할까? 이곳은 품새 일혈을 상징하는데 일혈란 몸과 정신의 일치를 뜻해. 말이 좀 어렵나? Taekwondo 수련을 통해서 몸은 물론 정신도 수련하여 단련시킨다는 뜻이야. 이야, 높은 곳에 오니까 바람이 정말 시원하다. 여기서 수련하면 바람처럼 날렵한 치기를 할 수 있게 될 거야. 손날목치기는 한 손날로 목을 치는 기술인데 어깨선상에서부터 상대 목을 젖힌 손날로 치는 거지. 다른 손은 앞으로 뻗었다가 치는 동시에 허리로 당겨오면 돼. 칠 때는 허리를 틀어주라고. 몸에 회전력이 생기는 것 같지 않아? 등주먹 얼굴 앞치기는 등주먹으로 상대의 인중을 치는 기술이야. 주먹 등을 위로 향하게 해서 반대쪽 허리 위에서부터 시작해 겨드랑이를 스치며 주먹 등의 인지와 중지 부분을 사용하여 치는 거지. 칠 때 팔목을 구부리지 말라고. 팔굽 돌려치기는 상대에게 가까이 접근하면서 공격하는 기술이야. 팔굽의 높이를 어깨와 같이 하여 손등은 위로 향하게 하고 팔굽을 최대한 돌려 어깨 앞에서 쳐야 해. 칠 때 허리를 틀어주라고. 참, 다른 쪽 손바닥으로 치는 주먹을 받쳐주어야 안정적으로 칠 수 있어. 팔굽 표적치기는 먼저 반대쪽 손을 펴서 표적을 만들고 공격하는 팔의 팔굽으로 표적을 치는 거야. 표적은 움직이지 않고 팔굽이 따라가서 쳐야 하지. 표적의 손바닥 가운데를 치는데 팔굽을 잡아선 안 돼. 제비품 목치기는 한 손날로 얼굴을 막고 동시에 다른 한 손날로는 목치기를 하는 거야. 목을 치는 팔의 팔꿈치는 거의 편 상태여야 하고 어깨가 앞을 향하도록 허리를 충분히 틀어줘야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고. 메주먹 내려치기는 매주먹으로 크게 원을 그리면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치는 거야. 매주먹이란 주먹을 세워 아래쪽 도톰한 부분을 사용할 때를 말해. 어깨에 힘을 빼고 팔꿈치를 펴서 한 번에 내려쳐야 하지. 마지막 타격 순간에는 순간적으로 호흡을 멈추고 장작을 쪼갠다는 생각으로 집중해서 치도록 하라고.
등주먹 바깥치기는 상대 턱 측면과 관자놀이를 주먹을 세워 주먹 등으로 치는 거야. 반대쪽 어깨에서부터 목표를 향해 옆방향으로 원을 그려나가며 치라고. <laughs> 어때? 가속도가 느껴지니? 칠 때 반대편 주먹은 허리로 당겨와야 해. 끝내준다! 드디어 바람의 강약이란 힘을 얻었어. 동작의 세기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한 거야. 전혀 불지 않다가도 때론 태풍이 되듯이. <laughs> 너 마치 바람처럼 치기 공격을 하고 있다고. 이제 치기 동작은 다 한 거네.